잉카 제국의 마지막 사십 년 그리고 피사로 이후의 저항. 천오백삼십삼 년 잉카 제국의 황제 아타우알파가 스페인 정복자 프란시스코 피사로에게 처형됩니다. 이로써 잉카 제국은 공식적으로 정복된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달랐습니다. 잉카의 저항은 그 후로도 사십 년 동안 계속됩니다. 피사로가 잉카의 수도 쿠스코를 점령한 뒤 스페인은 잉카의 행정체계를 빠르게 장악했습니다. 잉카의 관리와 귀족들은 대부분 포로가 되었고 금과 은은 스페인으로 운반되었습니다. 그러나 잉카의 귀족 일부는 살아남았습니다. 그 중심에 있던 인물이 바로 만코 잉카 유판키입니다. 그는 잉카 황실의 정통 후계자였으며 피사로 형제는 그를 허수아비 황제로 내세워 통치를 정당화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스페인의 통제는 잔혹했습니다. 쿠스코 내의 약탈과 황제를 모욕하였으며 잉카 귀족들에 대한 빈번한 처형이 이어졌습니다. 결국 천오백삼십육 년 만코 잉카는 쿠스코를 탈출합니다. 천오백삼십육 년 봄, 만코 잉카는 남은 병력과 농민들을 규합해 대규모 반란을 일으킵니다. 그는 약 이십만 명의 병력을 모아 스페인군이 주둔한 쿠스코를 포위했습니다. 당시 만코 잉카는 삭사이와망에서 쿠스코 광장을 내려다보며 스페인군들의 동향을 파악하며 작전을 세웠고 효율적인 공격으로 엄청난 위력을 보였습니다. 쿠스코 탈환 직전까지 우세한 전세를 이어왔지만 결국은 삭사이와망에 위치했던 지휘부가 발각되면서 스페인군의 야간 기습 공격에 의해 삭사이와망 전투에서 패배를 하게 됩니다. 석기시대의 무기와 최신식 무기의 대결이었습니다. 결국 수개월간의 전투 끝에 잉카군은 후퇴합니다. 만코 잉카는 정글지대로 물러나 새로운 거점을 세웠습니다. 이곳이 바로 하이럼 빙엄 교수가 그토록 찾으려 했던 빌카밤바입니다. 만코 잉카는 이곳에서 독립적인 잉카 왕국을 재건합니다. 그는 스스로를 태양의 아들이라 칭하며 전통 종교와 행정제도를 복구했습니다. 이후 그는 약 팔 년간 이곳에서 스페인에 대한 저항운동의 중심인물로 활동합니다. 스페인은 여러 차례 빌카밤바의 공격을 시도했지만 험준한 지형과 열대기후 때문에 번번이 실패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천오백사십일 년 피사로가 리마에서 알마그로 이 세에 의해 암살됩니다. 페루 정복을 위해 동맹을 맺었던 피사로와 알마그로는 정복이 현실이 되었을 때 스페인 왕실이 페루 총독 자리를 피사로에게만 부여하고 알마그로에게는 쿠스코 남쪽을 정복하고 관리를 맡으라고 명령을 하게 되죠. 천오백삼십오 년 알마그로는 새로운 영토를 찾아 남쪽으로 떠납니다. 그가 향한 곳은 오늘날의 칠레. 하지만 그곳에는 금도 도시도 없었습니다. 탐험은 실패로 끝났고 화가 난 알마그로는 다시 북쪽으로 돌아와 피사로가 차지하고 있던 쿠스코를 점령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피사로의 반격은 신속했습니다. 천오백삼십팔 년 라스 살리나스 전투에서 알마그로의 군대는 피사로의 동생에게 패하고 알마그로는 체포되어 쿠스코에서 참수를 당하게 됩니다. 그의 나이 약 육십삼 세. 이후 스페인 정복자들 사이에 피사로파 대 알마그로파의 내전이 벌어지죠. 알마그로에게는 어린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디에고 데 알마그로 이 세, 별명은 엘모소 젊은 알마그로. 아버지를 죽인 피사로 일가에 대한 복수심은 그의 삶 전체를 지배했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옛 추종자들을 모아 세력을 다시 일으키게 됩니다. 이들은 스스로를 알마그리스타라 불렀습니다. 그들의 목표는 단 하나였습니다. 피사로를 죽이고 페루의 주인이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천오백사십일 년 유월 이십육 일 리마. 피사로는 자신의 관저에서 점심을 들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알마그로 이 세의 무장 세력이 들이닥치며 예수의 이름으로 아버지의 복수를 위하여 라며 달려들었고, 피사로는 검을 들고 저항했지만 칼에 찔려 현장에서 즉사하게 됩니다. 그의 나이 육십삼 세. 리마의 총독 관저는 순식간에 피로 물들었습니다. 피사로를 암살 후 알마그로 이 세는 도시의 권력을 장악하고 자신을 자칭 페루의 총사령관이라 선언을 합니다. 그러나 스페인 왕실은 그를 반역자로 규정을 하게 되고 새로운 총독 크리스토발 바카 데 카스트로를 페루에 파견을 합니다. 왕의 이름을 등에 업은 토벌군은 리마를 떠나 쿠스코로 진격을 하게 되고 알마그로 이 세는 쿠스코로 도망가 남은 병력을 모았지만 피사로의 세력은 여전히 강했고 잉카의 저항 세력과도 손을 잡지 못했습니다. 천오백사십이 년 차키나 평원에서 양측의 운명을 가를 전투가 벌어지는데 수적으로 우세한 왕의 군대는 단 몇 시간 만에 알마그로의 병력을 제압을 합니다. 젊은 알마그로는 포로로 잡혔고 이듬해 쿠스코의 광장에서 참수를 당합니다. 그의 나이 겨우 이십이 세였습니다. 천오백사십사 년 초 알마그로 이 세의 잔당들이 패전 후 도피하다가 빌카밤바 인근으로 숨어듭니다. 잉카의 후손 망코 잉카 또한 쿠스코에서 패배한 뒤 빌카밤바로 이동해 이미 새로운 잉카 왕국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만코 잉카에게 피난처를 요청하게 되었고 만코 잉카는 스페인 세력 간의 분열을 이용하려는 의도로 그들을 일시적으로 받아들입니다. 잉카는 이들을 이용해 스페인 정복군에 대한 정보를 얻거나 반스페인 정서 속에서 협력관계를 만들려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천오백사십사 년 그들에 의해 만코 잉카는 암살을 당하게 됩니다. 물론 암살자들도 잉카인에 의해 잔혹한 죽음을 당하였죠. 만코 잉카의 죽음은 잉카 저항의 상징적 중심의 붕괴를 의미했습니다. 그의 죽음 이후 빌카밤바는 그의 아들 사이리 투팍에게 계승됩니다. 스페인 측은 잉카의 저항을 완전히 끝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천오백오십 년대 총독 페드로 데라 가스카는 사이리 투파크와 평화 협상을 제안합니다. 스페인은 항복하면 귀족의 지위를 보장하고 가족과 재산을 보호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결국 사이리 투파크는 천오백오십칠 년 쿠스코로 돌아와 세례를 받고 스페인식 이름 디에고를 사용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는 곧 병으로 사망하게 되고 잉카의 독립 세력은 다시 정글로 돌아갑니다. 그 뒤를 이은 인물은 그의 동생 띠뚜꾸시 유판키였습니다. 띠뚜꾸시는 스페인과 제한적인 협상을 유지하면서도 빌카밤바의 자치를 지켰습니다. 그는 선교사들을 받아들이며 겉으로는 스페인에 복종하는 듯 했지만 내부적으로는 잉카 전통을 유지했습니다. 천오백칠십일 년 띠뚜꾸시 또한 갑작스럽게 사망을 하게 되고 그의 이복동생 투파크 아마루 일 세가 왕위를 잇습니다. 스페인 측은 자체적인 왕위 계승을 총독에 대한 불복종으로 간주했습니다. 당시 페루의 총독 프란시스코 데 톨레도는 이 기회에 빌카밤바를 완전히 제거하기 위한 원정을 명령합니다. 천오백칠십이 년 스페인군 이백오십 명이 정글을 통과해 빌카밤바를 공격했습니다. 잉카군은 끝까지 저항했지만 결국 빌카밤바는 함락됩니다. 투파크 아마루는 체포되어 쿠스코로 끌려오게 되고 공개 처형을 당하게 됩니다. 이로써 잉카의 마지막 왕조는 공식적으로 종말을 맞았습니다. 잉카의 멸망은 단순한 정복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쿠스코, 빌카밤바, 그리고 안데스 전역에서는 소규모 반란이 수십 년간 이어졌습니다. 잉카의 이름과 상징은 식민지 시대 내내 원주민 저항의 상징으로 남았습니다. 천칠백팔십 년의 한 독립운동가는 자신이 투팍 아마루의 먼 친척임을 내세워 페루에서 스페인을 향한 독립운동을 이끌었고 점차 오르는 세액과 과도하게 억압적인 통치 방식에 반발하는 독립운동의 기반이 되어주었습니다. 나중에 투팍 아마루 이 세는 자신이 잉카 제국의 뒤를 잇는 황제임을 자처하며 페루 독립운동을 이끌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이 마지막 잉카 왕에서 이어진 것이었습니다. 천오백칠십이 년 잉카의 태양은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문화, 언어, 신앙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오늘날 페루와 볼리비아의 산맥 곳곳에서 케추아어와 잉카의 전통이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잉카의 마지막 왕이 처형된 지 사백오십 년이 지난 지금도 그들의 역사는 여전히 끝나지 않은 이야기로 남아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